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유튜브 채널의 커뮤니티에 게시하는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심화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는 시간입니다. 오늘 그 내용 중에서 7월 달에 발표된 글로벌 펀드 매니저 survey 자료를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자료가 언제 발표된 자료인지 간단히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는 바처럼 7월 18일 날 발표된 자료입니다. 7월 18일 발표된 자료니까 제가 이게 방송된 날짜, 예상되는 날짜가 7월 22일이니까 이번 주에 발표된 거네요. 이번 주에 발표된 전세계 펀드 매니저 survey 자료입니다. 참고로 이 자료는 전세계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한테 여러 가지 주요 이슈에 대해서 물어보는 자료입니다. 따라서 이 자료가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정답은 아니지만 적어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금을 운영하는 친구들이 주요한 경제 이슈라든지 투자 아이디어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좀 공유를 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요. 뭐 아주 아주 따끈따끈한 자료입니다. 참고적으로 이 자료는 매달 발표되는 자료입니다. 한번 보시죠. 그 중에 제 주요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어떤 질문이냐면은 글로벌 경제가 언제 정도의 경기 침체가 들어갈 것 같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랬더니만 가장 많이 답변 나왔던 게 언제냐면은 금년도 4분기와 내년 1, 4분기가 가장 많은 답변이 나왔고요. 전체 몇 프로가 나왔냐면 전체 질문 답변자들 중에서 토탈 한 48%, 전체에서 한 50% 정도 되는 사람이 금년 4분기 내지 내년 1, 4분기 정도의 경기 침체가 들어갈 거라고 좀 답변을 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금년 4분기 23%, 25%, 내년 상반기 1, 4분기가 23% 정도입니다. 아무튼 둘 중에 하나는 금년 4분기 내지 1, 4분기에 경기 침체가 들어간다고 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80% 정도 이상이 다 경기 침체가 들어간다고 했고, 흥미로운 거는 향후 12달 안에 경기 침체가 없을 거라 답변한 사람들은 한 19%, 20% 정도 됩니다. 정리를 하면은 경기 침체 시점에 대해서 전세 기관 투자가들은 금년 4분기 내지는 1, 4분기를 보고 또 한 20% 정도는 향후 1년 반 안에 경기 침체가 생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다른 그 시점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좀 전에는 이제 경기 침체가 타이밍, 언제 정도 경기 침체가 들어갈 거냐는 질문이었고, 이번에는 경기 침체 들어갈 거냐, 소프트 랜딩일 거냐, 하드 랜딩일 거냐, 아니면 no landing, 경기 침체가 없을 거냐라는 질문을 좀 더 구체적으로 했어요. 그랬더니만 질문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향후 글로벌 경제가 12달 안에 경기 침체가 들어가겠습니까? 라는 질문했을 때 가장 많이 답변한 거는 소프트 랜딩입니다. 소프트 랜딩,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마일드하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게 한 68% 정도 의견을 답변을 받았고요.
하드 랜딩 견해는 이전 달보다도 좀 더 줄어들었죠. 한 21% 정도고요. 그리고 no landing, 경심증 없을 거라 답변한 건 예상보다 좀 작습니다. 4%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고 하면 여전히 주류의 글로벌 기관 투자가의 주류의 의견은 소프트 랜딩이 많다는 걸 좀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 앞에 질문과 합친다고 하면은 향후 예상되는 건 소프트 랜딩이고 시점적으로는 금년 4분기 내지 내년 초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한테 현재 글로벌, 그러니까 에서 원자재를 비중 확대를 하겠냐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0 아래로 간다는 건 비중 축소를 한다는 얘기고 0 위에는 비중 확대입니다. 그런데 현재 금년 7월달 survey에 의하면은 2000년, 그러니까 코로나 팬데믹 터지고 난 이후죠. 그 이후에 2000년 5월달 이후에 원자재를 가장 비중을 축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원자재 비중 축소를 한다는 견해가 나왔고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은 원자재 비중 축소를 한다는 거는 두 가지 의미가 되겠죠. 그 상대적으로 글로벌 경제가 좀 둔화가 되겠다는 견해가 반영이 돼 있을 것이고, 또 하나 이유는 이것 때문일 거죠. 중국 때문입니다. 원자재 수요 가장 메인 어떤 demand가 나오는 게 중국인데, 중국이 또 생각보다 경제가 좀 많이 좀 더 둔화가 될 거란 견해가 많기 때문에 또 그런 앞에 원자재 비중 축소 의견이 거의 한 얼마죠? 한 2년? 거의 한 3년 만에 가장 최저로 나왔는데, 그거는 글로벌 경제 둔화 및 중국의 경제 둔화가 기인하는 것 같고요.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질문은 어떤 거냐면은 향후 12달 안에 중국 경제가 좀 더 이제 회복을 할 것 같습니까? 강해질 것 같습니까? 라는 질문인데, 그런데 금년 초만 하더라도, 금년 어떻게 되죠? 여기 12월, 1월달, 2월달까지만 하더라도 1, 4분기만 하더라도 열 중에 어떻게 되죠? 열 중에 여기 있네요. 열 중에, 아니, 5명 중에 4명, 그러니까 한 80%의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그러니까 중국의 경제가 확 좋아질 거라 기대를 했는데 계속 줄어들면서 드디어 현재 시점은 어떻게 되냐면 5명 중에 1명, 즉 한 20% 정도만 앞으로 12달 안에 글로벌 경제가 딱 pick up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글로벌 경제, 그러니까 특히 중국 경제에 대해서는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둔하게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 중국 GDP 성장률 전망이 6개월 최저인 4.6%를 금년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중국 경제가 또 둔화가 되는 게 글로벌 경제 걱정거리 새로 다시 등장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글로벌 경제에 대해서 글로벌 투자자들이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것 같다는 거죠.
근데 생각보다 여러모로 지금 중국 부동산 문제라든지 또 제조업이 생각만큼 회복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중국에 대한 기대감 생각보다 좀 낮춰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제가 그대로 읽어볼게요. 금융시장의 안정성 지표라고 합니다. 이게 S&P 500하고, 즉 금융시장이 어떻게 되죠? 금융시장이 이렇게 안정화될수록 주가는 올라가고 금융시장이 위험할수록 주가는 하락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상황 어떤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보실 때 여기 파란색, 옅은 파란색인데 이게 금융시장의 안정성 위험 지표인데 보시는 바처럼 요거는 이제 요쪽을 보셔야 되는데 요거로 뒤집어 놔놨죠. 즉 요 차트가 아래로 갈수록 금융시장의 위험성이 더 증대된다는 거고 이 차트가 위로 갈수록 금융시장의 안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반면 동구간 동안에 여기가 S&P 500 지수예요. 뭐 당연한 얘기겠죠. 금융시장 지표가 안정성이 떨어지니까 위험해지면 주가는 하락하고 안정화되면 주가는 올라가겠죠. 당연히 이렇게 되는데, 즉 금융시장 지표와 S&P 500의 지수가 반대로 움직이죠. 그런데 최근 어떻게 됐냐면은 금융시장 지표가 이렇게 더 위험해지고 있죠. 최근 좀 회복돼 다시 꺾이고 있어요. 보면은 금융시장 마켓 안정성 지표가 지난달에 5.9까지 회복했다가 5.9에서 5.2까지 조금 줄었는데 어쨌든 큰 그림에서는 아직 금융시장 안정성이 많이 좀 떨어지는 위험한 영역에 있는데 주가는 이거 관계없이 굉장히 좀 많이 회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현재 금융시장 안정지표 대비해서 주가가 좀 괴리가 발생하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금융시장 안정지표가 이 정도로 약간 변동성 위험 지표가 올라가면 주가가 좀 약세로 뛰어야 되는데 최근에 좀 다르게 가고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전 방송에서 인플레이션 좀 이제 디스인플레이션, 즉 하반기에 물가 걱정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라고 지금 말씀을 좀 드렸는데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도 저랑 생각이 같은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글로벌 펀드 매니저 survey 자료는 7월 18일 발표를 한 건데 이 자료는 언제 survey를 했냐면은 7월 첫째 주와 둘째 주 survey를 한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방송한 거와 거의 비슷한 시점인데 제가 글로벌 기관 투자가 좀 비슷한 시점의 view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글로벌 펀드 매니저 survey에서 투자자들이 향후 인플레이션이 더 증가할 것 같냐라는 질문지입니다. 그랬더니만 여기서 0 아래로 간다는 거는 인플레이션이 오히려 물가가 안정화 내지 빠질 거란 기대감이 커진다는 얘기인데 보시는 바처럼 최근에 드라마틱하게 내려가고 있죠. 드라마틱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밑에 한번 영문 summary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펀드 투자자들의 78%가 향후 12달 동안에 글로벌 CPI 물가가 더 낮아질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반면 이제 글로벌 CPI가 낮아질 거라 하는 기대감이 작년 12월과 비슷한 수준이면 이다. 뭐 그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전체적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의 한 80% 이상이 물가가 굉장히 향후에도 안정적으로 갈 거라고, 향후 12달이죠. 12달 안에 안정적으로 갈 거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내용은 뭐냐면은 현재 그 향후에 어떤 신용경색이 온다면 어디서 신용경색이 발생할까라는 질문지입니다. 그래서 보면 What is the most likely source? 소스죠. 그죠? 시스템 리스크, 시스템 신용 위기의 가장 큰 가능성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은 답변이 뭐였냐면은 미국과 유럽의 commercial real estate, 상업용 부동산이 가장 위험할 것 같다는 답변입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의 섀도우 뱅킹, 그림자 금융이고, 세 번째로 흥미롭게 전달 대비 커지고 있는 게 중국 부동산 시장이 다시 걱정이에요. 이걸 좀 정리해 보면은 미국과 유럽의 선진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가장 큰 향후에 신용위기의 가능 그 소스라고 보는 게 한 40%고, 그 다음에 미국의 그림자 금융, 그 다음에 중국의 부동산 시장 16%라고 보는데요. 어쨌건 간에 현 시점에 글로벌 신용 위기가 온다고 했을 때 CRE라고 하죠. Commercial Real Estate, 상업용 부동산이 가장 큰 걱정거리입니다. 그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금리를 올리게 됐을 때 일반적으로 가장 충격을 받는 게 부동산 시장인데, 이렇게 금리를 올린 상황에서의 어떤 직접적 문제가 이제 상업용 부동산부터 좀 충격파가 많이 가고 있는데, 이게 앞으로 계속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요걸 좀 더 추가적 질문이 있어요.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이 향후에 신용경색으로 될 거라는 기대인데, 요거가 매달 survey를 했는데 이번 달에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요 보시면 지금 40%잖아요. 40%인데 이게 보시면은 이게 이전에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그러니까 미국 지방은행 사태가, 뱅크런 사태가 나지 않았을 때는 한 10% 내외였는데 실리콘밸리 이벤트가 발생한 이후에 이렇게 폭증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게 크게 줄어들고 있지 않다는 거죠. 여전히 미국 지방은행 사태 이후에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하고 신용위기랑 굉장히 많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은 왜 그러니까 실리콘밸리 사태 이후에 글로벌 기관 투자가들이 이렇게 상업용 부동산을 우리가 향후에 어떤 신용 위기의 어떤 진앙지, 출발점이라고 생각하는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슬라이드가, 그러니까 본 이제 메릴리치 펀드 매니저 survey는 매월 조사되는 자료인데요. 실제로 이 펀드 매니저를 제가 본 지가 한 15년 정도, 제가 매달 15년 이상 했는데, 뭐 제가 인트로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정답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글로벌 가장 이제 큰 자금을 운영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진지는 이해할 필요가 있겠는데, 제가 이번 달에 요 survey 응답한 사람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보니까 현재 이번 달 이 survey 응답하신 분들은 222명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운영하는 자산은 588 billion 달러입니다. 원화로 한 700조 정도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CIO라든지 포트폴리오 매니저라든지 이코노미스트라든지 다양한 사람들의 견해가 반영된 거기 때문에 간과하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 꼭 매달 이런 내용 좀 참조하시면 좋겠고요. 가능하다면은 제가 매달 이 내용 업데이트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